자, 손절 없이 우리가 기준을 가지고 일 차, 이 차 이런 분할 매수를 그대로 기준을 따라서 매매했을 경우에, 그것도 종가 매수입니다. 종가 매수 기준을 했을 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날 만한 그 매매 기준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동안 저는 이 영상을 뭐 하루에 두 개씩, 그리고 주말마다 실방을 통해서 이때까지 육백 개 정도 되는 종목들을 이렇게 올렸는데요. 대부분 이런 매매 기준에 거의 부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중앙에너비스예요. 중앙에너비스가 강하게 급등이 했는데요. 두 가지 조건을 보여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 고점부터 해서 가격의 조정을 좀 주고 난 뒤에 보자라는 건데, 일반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부터 혹은 중요한 가격대 이렇게 지지, 지지해주고 지지해주다가 이런 중요한 가격대가 이탈 나오고 난 뒤에 단봉의 캔들들이 빠지다가 거래가 동반되는 십오 퍼센트 캔들, 요런 자리를 우리가 좀 기다려야 됩니다. 요런 애가 착한 거래량, 착한 기준봉이고요. 이런 기준봉이 만들어져서 매수의 타점이 주면은, 우리에게 준다면은 항상 수익을 줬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통 이런 기준봉이 만들어지면 단봉의 캔들들이 빠지다가 세력의 개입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런 돈이 들어온 캔들이기 때문에 어, 잠깐 누르다가 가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큰 변동성을 만듭니다. 그러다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한 번 더 추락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상승과 하락을 굳이 보지 않아도 이런 변동성이 강한 구간 가운데 이 하단과 상단에서까지 열려있는 구간만 매수, 매도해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급등, 그리고 이 기준봉이 시초가까지 떨어지는 기준봉, 이 캔들의 첫 번째 캔들이 우리 종가 일 차 매수고요. 거래가 물론 죽으면서 떨어지겠죠. 근데 만약에 바로 튀면은 수익, 만약에 좀 더 눌러지는데 거래 없이 계속해서 빠지면은 일 차 매수하고 동일하게 일 차 매수에서 십오 퍼센트 빠진 자리에서 이 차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단 일 차 매수보다 이 차 매수는 비중을 두 배로, 즉 백만 원을 매수했으면 이백만 원을 매수해서요. 평단가를 낮춥니다. 그러면 다시 계속해서 죽어있던 거래가 한 번 들어온 이 거래는 다시 한번 거래가 튀면서 단기적으로 이런 바로 직전에 이런 일 차 매수가 근처까지는 한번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봤던 것처럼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그리고 중요한 가격대 이런 자리에 계속 지지가 나오다가 이탈이 나온 자리가 나옵니다. 자, 이탈이 나오면서, 자, 저점이 이렇게 깨지고 있으면서 저점이 이탈이 한번 쭉 밀리면서, 자, 이 캔들을 보니까 이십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자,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그 기준봉이 되겠죠.
이 기준봉에 어디까지? 시초가까지 밀리면 이 기준봉에 시초까지 밀리는 첫 번째 캔들에서 우린 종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며칠 더 지나는 시간을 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 치면서요. 우리가 일 차 매수한 자리에서 짧은 시간에 십 퍼센트, 그리고 좀 더 기다리면은 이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수익을, 네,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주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허나 제가 항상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첫 번째로 이렇게 고점이 한번 이렇게 고점이 이렇게 한번 형성된 자리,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고점이 형성된 자리는 다음에 올라갈 때 여기는 일 차적으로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이십 퍼센트 되는 자리에서 일 차 정도 반 이상은 익절하는 매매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보는 관점은 항상 지지가 많이 된 자리는 다시 한번 또 올라가다 저항 맞을 수 있으니까 여기는 일 차, 네, 여기는 이 차 정도 계획을 해서 우리의 그 욕심의 크기에 맞는 그런 매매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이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더 자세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신다면 주말마다 금토일 저녁 일곱 시 무렵에 우리는 실방을 하면서 같이 많은 차트를 보면서 공부를 합니다. 참여 가능하신 분 참여하시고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미리 업로드해 놓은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주식에는 완벽한 그 수익 기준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수익을 만들기에 상당히 유리한 이런 눌림 자리, 가격에 조정을 주는 자리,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복합적인 부분들을 잘 다듬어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대응을 했을 때 이런 수익을 준다라는 거죠. 자, 시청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